성경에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다윗의 손자였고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이 있는 도시에서 십칠 년을 통치했어요. 종교적으로 완벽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왜일까요? 그는 예배의 형식은 유지했지만 마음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백성들도 세속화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성전에서조차 우상이 세워졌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이에요. 나라가 무너지고 성전의 금방패가 다 빼앗겼는데 르호보암은 그냥 놋방패로 대체합니다. 진짜는 잃어버렸는데 겉모습만 비슷하게 유지한 거죠. 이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진짜는 사라졌는데 흉내만 내고 있지는 않나요? 기도는 하는데 마음은 멀고 말씀은 듣지만 순종은 멈춘 채 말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물으십니다. 금방패를 잃고 놋방패로 버티고 있지 않느냐. 오늘 그걸 내려놓고 다시 진짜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